안녕하세요. 원시시대부터 고전 발레까지 발레 이야기를 말씀드릴 강해성입니다. 무용예술의 시작은 언제부터일까요? 여러분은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무용, 즉 춤의 역사가 언제부터인지 잘 모를 것 같습니다. 춤의 역사는 원시시대부터였습니다. 원시시대 언어가 없었던 시절부터 움직임으로 언어를 대신하고 의사표현을 행했던 것이 춤의 기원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동굴 벽화의 그림에서 사냥하는 모습과 동물의 탈을 쓰고 제례의식을 행하는 것 같은 모습들을 보면 춤은 아주 오래전부터 존재해왔습니다. 원시시대를 거쳐서 고대시대에 들어와 이집트와 그리스 로마의 문명은 예술에 대한 관심과 영향력이 커져갔는데요. 이집트 피라미드의 벽화들에서 왕의 행사 때 춤을 추었다는 기록과 그리스 로마 문명에서 예술과 철학 그리고 신체의 활동을 중요시했던 그들의 문화를 살펴보면 춤의 역사는 인간의 문명 시작부터 차츰차츰 그 영역을 확장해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고대 시대를 지나 중세 시대에 들어서 종교적인 영향으로 예술이 침체되었던 죽음의 춤이라는 암흑기를 지나서 르네상스의 출현과 함께 문화예술의 개화기를 맞이하게 되는데요. 무용예술도 그렇습니다. 르네상스 예술 십사 세기에서 십육 세기 과정 중에 이탈리아에서 처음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춤에 있어서도 프랑스와 함께 궁정무용이 인간 중심의 휴머니즘에 입각해서 다양한 스타일로 재창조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르네상스의 무용예술은 미적 경험을 제공하고자 하는 목적에서 창조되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신흥문화운동은 중세 봉건에 대한 억압에 대한 반항과 인간과 자연에 대한 재발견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르네상스 시대 프랑스 앙리 이 세의 결혼은 무용 역사에 큰 획을 긋는 아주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천오백삼십삼 년 앙리 이 세의 결혼은 이탈리아 명문가 메디치 가문의 딸인 까트리느 드 메디치가 결혼할 당시 모든 문화적, 예술적인 것들과 다양한 혼수품들을 챙겨 입궁하게 됩니다. 그때 음악, 미술, 무용뿐만 아니라 심지어 은촛대와 은접시, 은포크까지도 가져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유행은 점차 확산되었고 특히 궁정에서는 마루에서 발을 떼지 않고 미끄러지는 스텝으로 남성과 여성이 정중하게 이 인 혹은 삼 인으로 구성되어 조용하고 우아하게 추는 바스당스의 새로운 형식과 춤을 위한 음악의 작곡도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프랑스 왕들은 이탈리아식 가정무도회와 가장 행렬들을 들여와 연회를 베풀었고 십육 세기 중반쯤에 이 춤들을 총칭해서 발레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발레라는 용어의 어원은 이탈리아의 춤이라는 뜻의 발라르와 무도장에서 춤을 춘다는 의미로의 발로 또는 발레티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즉 발레는 르네상스 시대에 추던 사교춤인 궁정무용을 기원으로 하였다고 볼 수 있는데요. 지금의 정교한 스텝이나 테크닉은 없었고 예절 강사나 시인들의 지도로 화려한 의상을 입고 즉흥적인 춤을 추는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러다 바로크 시대가 되면서 인간을 작품의 주역으로 등장시키고 지상의 넓은 공간을 표현할 수 있는 춤의 폭을 넓히는 등의 특성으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인간의 움직임을 바탕으로 하는 춤은 더욱 깊은 뜻을 지니게 되었고 서양 춤의 대표를 이루고 있는 발레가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당시대의 여성들은 코르셋을 입어 상반신을 곧게 세웠고 땅에 길게 끌리는 옷자락 때문에 뒤로 움직일 수 없는 규칙으로 굽이 있는 신발, 하이힐을 신고 손목 밑까지 긴 소매를 입어서 손목의 움직임을 강조하는 춤을 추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바로크 시대의 프랑스의 왕 루이 십사 세의 큰 공헌 덕분에 지금의 발레를 도약하게 만들어 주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왕위에 오른 후 춤과 음악을 이용하여 왕권을 강화시키는 데 열중하였고 춤과 음악은 단순한 연희로서가 아니라 왕의 권력을 대변하는 하나의 통치수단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칠 세부터 춤을 추기 시작하였고 천육백오십일 년 열두 살의 나이로 루브르 궁에서 공연된 작품 바카스 축제에 직접 출연하기도 하였으며 천육백오십삼 년 밤의 발레에서 아폴로 역을 맡아 최초의 남성 무용수로서 뛰어난 테크닉을 구사하였다고 전해집니다. 태양의 왕으로 자신을 비유하며 태양을 중심으로 모든 문명세계가 회전하므로 주인공인 자신을 절대 권력의 소유자로 비유했던 것이죠. 모두 스물일곱 편의 발레에 천육백칠십 년 무대를 떠날 때까지 주역을 도맡아 출연하였고 프랑스 왕립무용 아카데미를 설립해서 체계적인 교육법 개발과 발레의 발전에 커다란 공헌을 했습니다. 이후 천육백칠십이 년에는 프랑스 왕립음악무용학교로 개칭해서 오페라 발레의 기원을 수립했고 왕립 무용학교장으로는 장 밥티스트 릴리, 안무가로는 피에르 보샹을 채용해서 발레 발전을 주도함으로써 발레는 점차 예술적인 표현과 무대 연출을 가미한 형태로 전문가들에 의해 발전되었다고 합니다. 학교장 릴리는 왕가와 귀족들의 직업적으로 춤을 추게 하는 데 성공시켰고, 액자 무대인 프로시니엄 무대를 사용하면서 무용수의 전면이 객석을 향하게 하고 두 다리를 턴아웃하여 관객에게 신체의 극대화된 조형미를 연출하도록 하였습니다. 이러한 공연장의 발전은 연기자와 관객을 분리함에 따라 그동안 사교의 전유물로 여겨지던 발레의 역사에 커다란 변화를 가져온 형태를 창조하게 됩니다. 동작의 형태 역시 수평적이기보다는 수직적으로 기교를 중시하고 턴아웃과 다섯 가지 발 포지션에 기초를 두는 당스 데꼬레의 시초를 이루게 되었고, 지금까지도 발레의 기본 동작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피에르 보샹은 루이 십사 세의 발레 마스터로서 최초의 뛰어난 무용교사, 안무가, 이론가의 역할을 수행하면서 다섯 가지 다리 포지션과 열두 가지 팔 자세를 확립함으로써 기술적인 스텝과 동작을 강조하는 발레 발전의 영향력을 행사하였습니다. 이처럼 장 밥티스트 릴리와 피에르 보샹은 루이 십사 세의 발레에 대한 관심과 사랑에 많은 도움을 주었고, 발레는 더욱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발레가 귀족들의 여흥문화에서 전문가적인 예술로 발전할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오페라 발레의 형식이 아닌 발레 자체만을 하나의 독립된 예술 개념으로 독립시킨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 이론가이자 교육자였던 마리 앙뚜아네트의 발레 교사인 장 조르주 노베르입니다. 그의 개혁으로 인해서 낭만 발레 시작점을 알리게 되는 큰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후에 십구 세기 나폴레옹 시대가 끝나고 낭만주의 예술이 전 유럽을 지배하고 전파되면서 새로운 작품들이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이 당시 사람들은 전쟁으로 인한 고통과 비참한 현실 속에서 새로운 삶을 추구하고자 노력하였고, 진솔한 감정적인 내용으로 예술작품의 창조를 이루고자 하였습니다. 따라서 현실 생활의 황폐함에 대한 반항적인 표현으로 색채, 환상, 우화, 전설, 낭만적인 사랑과 아름다운 꿈을 나타내는 낭만주의 운동이 전개되었고, 과거의 현실에서 도망치고자 했던 사람들의 바람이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전쟁과 현실 속에서 도피하고자 했던 유일한 방법은 극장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환상적이고 아름다운 로맨스를 꿈꾸는 대중들의 바람은 작품에 자연스럽게 스며들게 되었고, 이에 낭만적인 사랑 이야기와 환상적인 요정 이야기를 다룬 라실피드, 지젤과 같은 명작들을 탄생하게 하였습니다. 이처럼 낭만 발레가 갖는 특징들은 요정같이 가벼운 동작들과 로맨틱 튜투, 그리고 토슈즈의 사용으로 낭만 발레를 대표하는 의미가 되었고, 백색 발레, 즉 발레 블랑이란 발레의 유행을 선도하게 되었죠. 그러다 십구 세기 초 프랑스 낭만 발레 인기는 십구 세기 중엽 러시아로 넘어가게 됩니다. 러시아 황실의 위엄과 위상을 높이기 위해 발레는 매우 적합한 문화예술의 중심이 되었죠. 그 당시 러시아의 산업발전과 경제성장의 급속화로 인해서 예술에 대한 지원을 아끼지 않았고 점차 쇠퇴해가던 프랑스 낭만 발레를 발전적으로 계승하게 되었습니다. 문화예술사적으로 십팔 세기 고전주의 예술이 먼저 시작되었고 십구 세기 낭만주의 예술을 따라갔던 것과 달리 무용예술에서는 십구 세기 중엽 이후 발레의 형식상의 의미로 고전주의를 따랐고 이에 고전 발레라고 명칭했던 것입니다. 이는 미술이나 음악예술과는 다른 역사를 가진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낭만 발레의 환상적이고 몽환적인, 감성적인 표현의 작품 성향과는 다르게 고전 발레는 고전주의에서 지향하는 형식적인 규칙, 즉 명료성, 조화, 대칭, 질서에 따라서 안무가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낭만 발레가 갖는 정서적인 내용과 감정적인 연기보다는 관객의 눈을 사로잡는 동작의 기교적인 완벽함을 추구하는 형식을 따르는 것이 큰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대표 작품으로는 앞서 설명드린 마리우스 프티파의 삼 대 걸작인 백조의 호수, 잠자는 숲속의 미녀, 크리스마스를 배경으로 만들어진 호두까기 인형과 스페인의 정취와 낭만적 발레적 요소가 가미된 돈키호테 작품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화를 통해서 바라본 발레 작품 백조의 호수, 그리고 원시시대 무용에서부터 고전 발레까지 발레의 역사를 살펴보았습니다. 조금은 발레, 즉 무용예술에 대한 이해와 관심도가 생기셨기를 바라보면서 흥미로운 발레 이야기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강혜성이었습니다.